동막역 항소심 대응 전략정리. 동막역 사건에 대한 항소심 대응은 사건의 복잡성과 상급 법원의 요구사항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항소심은 사실관계보다는 법리적인 문제에 집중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처음 심리에서 다뤄지지 않은 중요한 법적 논점을 정리하고 이를 중심으로 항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소심의 목적은 하급 법원의 판결이 법적으로 잘못된 점을 바로잡는 것이기 때문에 항소의 근거를 명확히 하고 법적 오류나 해석의 문제를 중심으로 주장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둘째, 항소심에서 중요한 점은 기존 증거와 새로운 증거의 제출 문제입니다. 새로운 증거를 제출하려면 법적 요건을 충족해야 하므로 이 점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셋째, 항소심에서는 이전 심리에서의 변론과 법원의 판결을 철저히 분석하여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특히 항소심에서 판결을 유리하게 이끌기 위해서는 법적 논리와 증거의 적절한 활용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항소심 대응 전략을 세울 때는 항상 법적 기준과 절차를 준수해야 하며 불필요한 주장이나 과도한 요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